최근 김태연이 또 한 번 놀라운 기록을 세우며 팬들과 대중들을 깜짝 놀라게 했다. 바로 그녀의 히트곡 소금꽃이 유튜브에서 가장 많이 본 영상 10위권에 진입한 것이다. 이 기록은 단순한 조회수 증가를 넘어서 김태연이 트롯계에서 가진 위상을 다시 한번 확실히 증명하는 순간이기도 하다. 김태연은 그동안 많은 사랑을 받아온 트롯 가수로 한국 트롯 공주라는 애칭을 가지고 있다. 그녀의 목소리는 깊은 감동과 강렬한 매력으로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으며 그동안 발표한 곡들은 대중들로부터 큰 사랑을 받아왔다. 그 중에서도 소금꽃은 특별히 큰 인기를 끌며 지금까지도 많은 이들이 반복해서 듣고 있는 명곡으로 자리 잡았다. 소금꽃의 가사와 멜로디는 김태연의 목소리와 잘 어우러져 그 어떤 감정도 고스란히 전달되는 듯한 느낌을 준다. 특히 그 곡에 담긴 한국적인 정서와 김태연의 깊이 있는 감성은 전통적인 트롯의 매력을 현대적인 감각으로 풀어낸 것이라 할 수 있다. 그래서 소금꽃은 단순히 트롯 팬들만이 아니라 다양한 음악 장르를 사랑하는 사람들에게도 큰 호응을 얻고 있다. 이번 유튜브 조회수 폭발은 김태연이 얼마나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결과물이다. 그녀의 팬들은 물론 여러 세대와 다양한 계층의 사람들이 이 곡을 감상하며 다시 한번 김태연의 음악적 역량과 영향력을 인정하고 있다. 팬들은 한국 트롯 공주 김태연을 매우 자랑스럽게 생각하며 그녀의 앞으로의 음악 활동에 대한 기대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다. 특히 김태연은 그동안 다양한 방송 활동과 무대에서 보여준 뛰어난 퍼포먼스로도 유명하다. 그녀의 무대에서의 카리스마와 감동적인 노래는 언제나 관객들을 사로잡았다. 그뿐만 아니라 김태연은 트롯을 새로운 방향으로 이끌어가며 장르의 변화와 성장을 이끌고 있다. 그녀의 이번 유튜브 기록은 이러한 그녀의 노력이 결실을 맺은 결과로 볼 수 있다. 김태연의 소금꽃이 유튜브에서 10위권에 진입한 것은 단순한 수치상의 성과가 아니다. 이는 김태연이 대중들에게 얼마나 깊은 인상을 남겼고 그들의 마음속에 특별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 팬들은 김태연의 음악을 통해 많은 위로와 감동을 받으며 앞으로도 그녀의 새로운 작품을 기다리고 있다. 김태연의 팬들은 그녀의 모든 활동을 지지하며 그녀가 기록을 경신하고 성장해 나가는 모습을 응원하고 있다. 소금꽃을 포함한 그녀의 음악이 더욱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선사할 수 있도록 그녀의 유튜브 채널을 비롯한 다양한 플랫폼에서의 활동에 주목해야 할 시점이다. 또한 김태연의 유튜브 기록을 통해 한 가지 중요한 점을 알 수 있다. 바로 김태연이 단지 트롯의 선구자로서만이 아니라 대중음악의 모든 장르를 아우르는 아티스트로서도 인정받고 있다는 것이다. 그녀의 음악은 이제 단순한 트롯 팬들만의 전유물이 아니라 전 세대가 함께 즐길 수 있는 보편적인 매력을 가진 곡으로 자리 잡고 있다.
이러한 김태연의 성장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으로 보인다. 그녀는 계속해서 새로운 음악적 시도와 다양한 도전을 이어갈 예정이며 그 과정에서 더 많은 사람들과 소통하고 영향을 미칠 것이다. 그녀의 다음 작품이나 활동이 또 어떤 기록을 만들어낼지 팬들은 기대감을 한껏 키우고 있다. 김태연의 소금꽃이 유튜브에서 10위권에 진입한 일은 단순한 순위 상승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이는 그녀가 음악적으로 그리고 대중적으로 더욱 큰 발자취를 남기고 있다는 증거이기도 하다. 소금꽃을 사랑하는 팬들과 그녀의 음악을 응원하는 모든 이들의 기대에 부응하며 김태연은 앞으로도 더욱 큰 성장을 이뤄낼 것이다. 한국 트롯의 미래는 김태연과 함께 더욱 밝게 빛날 것이다. 최근 방송된 신랑 수업에서 강정현의 생일 파티에서 있었던 특별한 순간이 시청자들 사이에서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이날 강정현의 생일을 맞아 그의 시어머니인 에녹의 어머니가 손수 준비한 감동적인 생일 선물과 따뜻한 말들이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강정현은 방송 내내 시어머니와의 관계를 잘 풀어가며 가족의 일원으로서 따뜻한 순간들을 많이 공유해왔습니다. 특히 시어머니와의 관계는 많은 이들에게 좋은 본보기가 되었으며 두 사람은 점점 더 가까워지고 서로에 대한 깊은 이해를 쌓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번 생일 파티에서 시어머니의 특별한 선물은 그들의 관계가 얼마나 특별한지를 다시 한번 보여주는 순간이었습니다. 이날 시어머니는 강정현을 위해 직접 준비한 선물을 전하며 감동적인 말을 건넸습니다. 시어머니는 "정현아, 제 며느리가 되어주셔서 고마워요" 라고 말하며 감정이 북받쳐 울먹였습니다. 이 순간 강정현도 감동을 느끼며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단순히 생일 선물뿐만 아니라 그간의 고마운 마음을 표현한 시어머니의 진심이 잘 전달된 장면이었습니다. 에녹의 어머니는 강정현을 처음 만났을 때부터 며느리로서의 역할을 어떻게 잘 해낼지에 대한 기대와 걱정이 있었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그 걱정은 완전히 사라졌다고 고백했습니다. 강정현은 언제나 따뜻하고 배려 깊은 며느리로서 시어머니의 마음을 깊이 이해하고 존중하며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이 그녀에게 큰 위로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 어떤 화려한 선물보다 시어머니의 마음이 담긴 말 한마디가 강정현에게는 더 큰 의미로 다가왔을 것입니다. 강정현도 그동안 많은 노력을 해왔기에 이번 생일 파티에서의 그 감동적인 순간은 두 사람 사이의 관계를 더욱 깊고 단단하게 만든 계기가 되었습니다. 며느리와 시어머니의 관계가 때로는 갈등과 오해를 겪기도 하지만 서로의 마음을 이해하고 존중하는 노력은 결국 아름다운 결과를 가져온다는 것을 보여준 따뜻한 사례였습니다. 또한 이 에피소드는 많은 사람들에게 가족 간의 사랑과 이해가 어떻게 형성되는지를 되돌아보게 했습니다. 신랑 수업이라는 프로그램을 통해 강정현과 시어머니는 단순한 가족의 구성원을 넘어서 서로에게 의지하고 소중히 여기는 진정한 파트너로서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가족 간의 특별한 감정은 때로는 작은 선물과 따뜻한 말로 표현될 수 있다는 것을 이번 생일 파티는 다시 한번 시청자들에게 깨닫게 해주었습니다. 강정현의 시어머니가 전한 감사의 마음은 단순히 한 사람에게만 전달된 것이 아니라 많은 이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고 그 감동은 앞으로도 오래도록 기억될 것입니다. 신랑 수업은 단순히 결혼과 가족 생활에 대한 팁을 주는 프로그램이 아닙니다. 이 프로그램은 사람들 간의 관계에서 중요한 것은 서로의 마음을 이해하고 존중하는 것임을 알게 해줍니다. 특히 시어머니와 며느리 간의 관계는 종종 갈등과 오해의 원인이 되기도 하지만 이번 생일 파티에서의 따뜻한 교훈처럼 서로가 마음을 열고 소통하며 진심으로 대할 때 그 관계는 더욱 깊어지고 아름다워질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시어머니와 며느리의 관계는 단순히 의무나 역할에 국한되지 않고 서로를 진심으로 아끼고 이해하는 관계여야 함을 깨닫게 해주었습니다. 강정현과 시어머니의 특별한 관계는 단지 방송에서만 볼 수 있는 감동적인 순간이 아니라 모든 가정에서 경험할 수 있는 진정한 가족의 의미를 되새기게 합니다. 결국 강정현의 생일 파티에서의 감동적인 순간은 단순히 TV 프로그램의 한 장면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가족 간의 사랑과 이해가 어떻게 깊어지고 서로의 마음을 열고 배려할 때 그 관계가 더 단단해질 수 있는지를 보여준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신랑 수업은 앞으로도 많은 가정에 따뜻한 교훈을 주며 진정한 가족의 의미를 되돌아보게 만드는 프로그램이 될 것입니다.